폴란드에 이어 한국 방위산업에 연이은 대박 수주가 이어졌습니다. 얼마 전 호주 정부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24억 호주 달러, 한화로 2조 원 규모의 레드백 장갑차를 주문했습니다. ABC 방송과 파이낸셜 리뷰는 지난 26일 호주 정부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장갑차 레드백을 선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렇게 한국의 장갑차를 선택하기까지 많은 경쟁국과 호주 정부의 지침 변경이 있었지만 마침내 한국의 레드백을 선택했습니다. 불과 작년 호주 정부에서는 차세대 장갑차 사업 축소 검토라는 지침이 있었습니다. 작년 당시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호주 신형 장갑차 보급 사업인 랜드 400 Phase 3 프로젝트의 규모가 축소된다는 전망이 나온 것이었죠. 호주 국방부에서는 당장의 신형 장갑차 보급보다 사이버 보안의 예산을 늘리기 위한 선택을 할 수도 있다는 발표를 했었는데요. 해당 프로젝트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차세대 보병전투 장갑차인 레드백을 내세웠고 독일은 링스 장갑차를 내세우면서 최종 사업을 따내기 위한 고군분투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1년 만에 독일의 링스 장갑차를 누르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레드백이 호주 장갑차 사업 수주에 성공한 것이죠. 현재 주문된 총 규모는 129대이며 계약 금액은 약 24억 호주 달러, 한화로 약 2조 원이라고 합니다. 해당 사업은 2019년부터 진행된 프로젝트로의 3단계 사업으로서 독일에 앞서 1, 2차 사업을 수주했었습니다. 1, 2차가 독일에서 수주했음에도 3차에서 한화 레드백을 선택한 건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서인데요. 한화 레드백은 가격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능동방어장치, 고무 궤도 등 독일 장갑차의 능력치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 높은 차세대 장갑차의 능력을 보여줌으로 인해 그 탁월한 능력치를 세상에 보여줬습니다. 사실 레드백은 처음부터 방위산업 수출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현지 맞춤형으로 개발된 이 레드백은 유럽의 모든 국가까지 수출의 영토를 넓힐 계획이 있는데요. 이러한 계획에 따라 이번 호주의 수출이 성공하게 된 것이죠. 이번 한국의 레드백 수출은 단순히 수출을 하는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전차의 명가, 전차의 최강국인 독일의 링스 장갑차와 경합 끝에 이긴 것이 그것인데요. 세계 최고의 전차 기술을 가진 독일의 전차보다 한국의 레드백을 선택했다는 건 그만큼 한국의 기술력이 세계적인 기술로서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레드백은 어떻게 독일의 링스 장갑차를 이기고 호주 수출에 성공한 것일까요? 일단 첫 번째로 호주에서 요구하는 사양들을 적극 반영하여 개발한 것이 그 이유입니다. 각 나라마다 지형이나 기후가 제각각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나라는 늪이 많기도 하고 모래지대 혹은 눈이 많이 내리는 등 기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에 이런 맞춤형으로 제작된 레드백은 해당 나라에서는 두 팔 벌려 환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단순히 맞춤형에 중점을 둬서 성능을 뒤로한 것은 아니라 오히려 첨단 기술을 대거 합해서 제작됨으로써 현대식의 전투에서도 전혀 지장이 없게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빠른 제작 시간 역시 한몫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처음 설계를 계획하고 제작을 시작한 지 약 10개월 만에 레드백 시제품 한 대를 만들었으며 그 이후 9개월 만에 RMA 시제품 1, 2호기, 또 단 6개월 만에 RMA 3호기 시제품을 만드는 등 고안해낸 장갑차를 만드는 시간을 확인한 외국인들은 정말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레드백은 한국 방위산업 기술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K-21 보병전투장갑차의 개발 기술과 K9 자주포의 power pack 솔루션을 적용함으로써 완벽한 자체 생산으로 만들어진 장갑차이죠. 이러한 축적 기술이 바탕이 되어 짧은 기간에 레드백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레드백은 최신 기술이 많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암내장형 유기압 현수장치인 ISU를 개발하고 고무 궤도 장착으로 차체의 중량을 대폭 감량했습니다. 이러한 제작으로 인해 기동성을 대폭 강화하고 첨단 감시 시스템과 원격 사격 통제 기술을 탑재해 방어와 공격 모두 다른 국가의 전차에 비해 압도적인 성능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레드백의 도드라진 큰 장점 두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로는 방호가 있습니다. 방호는 배틀탱크인 전차와 같은 방호력을 가짐으로 인해 탑승자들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수한 현수장치로서 해당 현수장치에 버금가는 고무 궤도를 적용함으로 인해 소음이나 진동, 추가로 연비까지 절감되는 큰 장점을 가진 두 가지의 큰 장점을 가진 장갑차입니다. 특히 파병이 많은 호주군의 특성을 잘 고려하여 방어적인 성능을 높였습니다. 레드백의 방어체계는 대전차 미사일을 막을 수 있으며 열추적 미사일 공격을 피할 수 있는 스텔스 기능 역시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 고객 주문형 맞춤형으로 제작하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렇기에 다른 국가에서 오는 전차나 방위산업 물품은 원래 만들어진 대로 사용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며 사용자가 해당 물건에 맞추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현재 모든 나라는 맞춤형으로 제작되는 한국의 기술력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호주로 수출이 성공한 상황에서 맞춤형으로까지 제작되는 레드백은 많은 나라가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현재 루마니아와 폴란드로의 수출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이 보여질 것이라는 전문가의 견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레드백의 수출에 대해서 해외의 다양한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레드백 수출에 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대포가 진짜 멋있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특징은 하나의 발사대에서 연속적으로 3번 발사될 수 있다는 점이야. 그리고 3회가 동시에 다시 장착되고 그런 모습을 보면 적들도 좌절하고 말겠지. 이럴 수가. 한국은 진짜 모든 전차로 세계 최강이 되려고 하나봐.
난 자동차 관련 일을 하고 있는데 저런 짧은 기간에 완성도 높은 제품이 뚝딱 나올 수 없어. 이미 설계된 상태에서 검증된 제품을 조립만 하고 시험만 해도 겨우 나올까 말까인데 한화가 미리미리 준비했기에 가능한 거야. 미국에서도 레드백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 휴전 중이라 어쩔 수 없이 군사력이나 국방기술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 미국의 스텔스 이지스함이 있다면 한국엔 레드백이 있어. 일단 디자인부터 압도적으로 잘 나왔어. 만약 내가 대통령이라면 바로 채택했을 거야. 대체 왜 호주는 1년 동안 고심한 건지 모르겠어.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마차를 끌던 나라 아닌가? 어떻게 전차로 독일을 이길 수 있었던 거지? 그들은 밤잠 안 자고 일하는 걸로 유명하지. 그렇기에 유럽인의 12시간은 그들에게는 24시간이야. 즉 시간을 2배 많이 쓴다는 말인데, 그렇다면 유럽 역시도 한국에 지지 않을 이유가 없지. 그럴 수 있겠지. 그렇게 잠 안 자고 안 놀고 열심히 일한다면 말이야. 하지만 문제는 유럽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들은 목표에 대해 노력하는 것보다 자신에게 주어지는 시간에 쉬는 것을 더 선호하거든. 한국산 제품은 이제 결코 싸지 않아. 그래서 싼 맛으로 사는 한국 제품은 없지. 그런데도 비싼 한국의 레드백을 샀다는 건 그만큼 성능이 탁월하단 거겠지. 호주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자신의 나라가 인도양을 넘어 침략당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그런데 최근 여러 나라의 전쟁으로 인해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나 보군. 어느 나라건 전쟁을 억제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강력한 무기를 보유하는 거야. 그렇기에 지금 핵을 보유한 나라끼리는 전쟁을 하지 않는 것이지. 그렇다면 핵으로 싸우면 되는 건데 왜 굳이 저런 무기들이 필요한 거지? 이건 말 그대로 사는 게 돈 낭비인 것 같은데? 만약 핵무기로만 싸우면 모두가 다 파멸하고 말아. 그렇기에 핵이 아닌 다른 무기로 승부를 보려는 경향이 강한 거지. 자신도 위험할 걸 뻔히 아는데 핵을 쓰는 멍청이는 없을 거야. 결국 한국은 이를 치르고 말았네. 독일의 전차를 한국의 전차로 이기다니. 이건 역사상 전례 없는 일 아닌가? 나도 그 점에서 상당히 놀랐어. 더군다나 호주는 이미 이전에 독일의 전차를 구입했던 적이 있는 나라야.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레드백을 샀다는 건 그 이상의 성능이 한국 전차에 있다는 소리겠지. 난 놀라웠던 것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주문 제작이야. 보통 다른 곳에서는 그렇게까지 안 해주는데 한국은 거의 맞춤형으로 해준 것 같더군. 그건 그만큼 기술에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지. 이상으로 한국의 레드백 수출에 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